오늘은 제가 농부가 좀 될 겁니다. 왜 농부가 되느냐면은 이 모드가 농부가 돼야 돼요. 왜냐면은 여기 바닥에 신기한 게 있죠, 여기? 이게 보시면 씨앗이거든요. 이게 다이아몬드 씨앗인데 이거를 심으면 다이아가 나와요. 그러니 저는 이제 광질 안 합니다. 농부할 겁니다. 다 캐. 지금 니네가 중요한 게 아니야. 어? 다이아가 심을 거라니까? 요거를 심어주시면 이렇게 다이아가 나와요. 자, 그러면 저는 이제 농부의 삶을 제2의 삶 살 겁니다. 일단은 자, 다 먹어줘. 냠냠. 오케이. 이거 도로 심어. 저의 식량이 될 자원들이기 때문에 심어줘야 돼요. 그리고 또 어딘가에 있을 건데, 아, 여기 있죠? 아, 역시 착하게 산 보람이 있어. 바로 나오잖아. 역시 저처럼 착하게 살아야 합니다. 아, 여기 또 있죠? 아, 미쳤다 이거. 아이, 부자 되겠어. 여기 또 있잖아. 아니, 여기 또 있잖아. 이거 뭐야? 여기 또 있잖아. 아니, 정말 사람이 착해도 너무 탈인데. 아하이, 정말 이거. 다이아가 자랐어요. 이거 자란 거 맞지? 캐도 되나? 제가 다이아 씨앗을 좀 많이 구해왔단 말이죠? 아유, 이거 좀 나와볼래? 아니, 지금 너보다 한 단계 위인 다이아가 심어지고 있잖아, 친구야. 어? 철이 나 될 거야? 이거 캐도 되나? 톡? 오! 안 됐네? 밑에 있다. 지금! 이쪽이다. 이쪽이야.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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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아! 좋았다. 저의 전략 보셨죠? 바로 creeper를 이용해서 스켈레톤을 잡는 저의 전략. 5대1? 어떡하지? 조졌는데? <laughs> 저 둘 먼저 치자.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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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아! 무빙? 아, 아파. 아파!
아, 아프다고! 죽어, 죽어, 죽어. 죽으라고. 두 마리 더 남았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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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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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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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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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이것만, 이것만. 이것만 좀 캐갈게. 냠냠. 어어어어. 하, 하, 하. 좋았어. 미친 컨트롤. 아니, 그만 쫓아오라고. 아, 너무 이쁜데? 아, 이거. 아하, 이제 세 개를 또 구해왔죠? 하나, 둘, 셋. 아, 이거 너무 이쁘다. 아, 약간 이게 캐도 되는지 안 캐도 되는지 이게 참 고민이긴 한데. 나 뼈가루를 좀 만들고 도박을 해. 아, 이게 어떡하냐. 아, 이게 다 자란 건가? 하나만 해봐. 둘, 셋, 넷. 안 자란 거네? 아, 요렇게 다 떠야 자란 건가? 아, 그렇네. 아, 여기 다이아 4개. 이게 씨앗 한 번 캘 때마다 다이아 4개가 나와요? 얘 너무 이쁘지 않나요? 키야! 농장 오메 놀래라. 깜짝이야. 너 일로와 임마. 아니, 뼈도 안 남기고 갔어? 아니, 뼈라도 남기고 가야지. 오? 다이아 52개? 크크, 왜 강실로 다이아 캐냐? 그냥 농사로 다이아 캐면 되는데. 아니, 이게, 어? 오? 미쳤다. 진짜 왜 강실로 다이아 캠? 그냥 농사로 다이아 캐면은 막, 어? 1분 만에 다이아가 50개씩 나오는데? 흐아, 바로 풀 세트. 이제 한번 저희 용 잡으러 갑시다. 이제 용. 아이, 좋았다. 가보자. 라이터로 불을 붙여주시고 가보자. 어? 저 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저 지옥문 탔는데 여기, 어? 미쳤다. 그냥 바로 갑시다. 아이, 좋아요. 아무것도 못해요. 아무것도 못해요. 우리 엔더맨. 아무것도 못해요. 아무것도 못해요. 좋아요. 자, 그러면 저희 한번 가봅시다. 아, 이쪽이야? 오케이. 가자. 어? 오, 오, 요 밑이다. 나 진짜 되게 멀리까지 왔는데, 이거. 드디어. 드디어! 나 지금 얼마나 왔는지 여기를. 딱 11개다. 들어가자! 세상의 끝으로!
아유, 좋았어. 한 번에. 아, 이게 좀만 더 높이. 그렇지. 어. 좋구요. 아, 저 이거 물량동에 회수해와야 되는데. 아, 회수 안 해왔어. 아, 회수해와야 되는데. 지금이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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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와! 미친 살았죠? 얼마 안 남았다, 이 자식! 죽어! 죽어! 와! 드디어 dragon slayer가 됐어요. 아닙니다. 지나가는 행인입니다. 아, 이거. 아이, 드디어 이 용을 잡았네. 나 진짜 이 화살 지금 세 개밖에 없었다고. 얼마나 신중하게 쐈는데, 그거를. 어쨌든 저는 이렇게 오늘 이 다이아 농장으로 서바이벌을 해봤습니다. 이게 광질보다 훨씬 좋다는 거. 아까 보셨죠? 저 1분 만에 다이아 얻는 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